광산이씨 500년 세거지, 광주광역시 북구 치촌마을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저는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이권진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마을 잠깐 소개 좀 하고 납니다. 우리 마을은 치촌마을인데, 이제 한자어로 제치자, 마을 촌자 해서 우리말로 하면은 잿마을이 되겠죠. 제가 있는 마을이다. 그래서 조그마한 제가 있어서 잿마을이라 그랬고, 한자로 하면은 치촌마을이 되겠습니다. 우리 마을은 광산 이씨가 한 500년 전에 들어와서 이렇게 그 세거지를 형성한 마을이세요. 그때 이제 임진왜란 바로 직전에 들어와서 아마 터를 잡으셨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첨단 개발되기 전에는 저 앞쪽까지 과학기술원 일대까지 우리 마을이었어요. 근데 지금 첨단 수용된 지가 한 30여 년 되죠. 지금 91년도, 92년도에 수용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렇게 우리 마을이 갈려서 저쪽은 개발돼 버리고 많이 뭐 고향을 떠나고 그랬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남아있는 한 6, 7가구가 이렇게 현재 남아있고, 그리고 우리 마을은 이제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면은, 이쪽으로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보이시면은 이렇게 마을 가운데, 한 가운데 잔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있다 그래서 그 잿마을이라 그랬고 또 치촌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그 첨단이 개발된 이후로 마을이 뭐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마을이 이제 거의 뭐 유명무실해졌죠. 뭐 유지들도 다 나가시고 마을 이름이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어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은 간판 하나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뭐 돌을 이렇게 세운 겁니다. 표지석을. 그래서 그 마을을 이제 그 표시해 주려고 기념이 되게끔 또 우리 마을 사람들 자긍심을 갖게끔 그렇게 했는데 13, 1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세운 지가.
이것은 우리 못재 선생께서 세운 하나의 증거판이고 이야기거리고 훗날 이것을 기억하게 될 겁니다. 여기에서 희망을 찾고 인류를 위하여 뭔가 할 수 있는 이 치촌마을이 돼야 된다는 것이지. 이 치촌이라는 것이 이자 세자 할아버지가 그 목숨을 걸고 했던 그 전투 치자를 따랐어요. 그래서 이 치촌마을이 증거판이요 하나의 언어가 되고 역사가 이어져야 된다는 것이 이 돌을 만져보면 느껴집니다.
제가 돌 세울 때 당시는 그렇게 거창한 뭐 꿈이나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단순하게 세웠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런 것이 됐습니다.
예. 아, 예.
보니까.
아, 그럼,
저는 이제 동네 이름이 사라질까 봐서 남들이 동네를 알아주십사 하고 이렇게 세워놓은 것인데, 지금 상당히 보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돌이 됐습니다. 또 500년 세거지라는 것도 의미가 있고.
아주 훌륭해요. 아주 훌륭해.